진짜 남자들이 좋아하는 컬러 딱 진짜 이상형이다 할 때 그 입술. 아, 나 오늘 립 뭐 발랐냐고? 저 오늘 이 컬러 완전 이쁘죠? 안 그래도 오늘 여러분한테 알려주려고 들고 왔지. 퍼플리쉬의 이거 퍼스널 벨벳 틴트 파트 투예요. 임보라님께서 런칭하신 코스메틱 브랜드로 혹시 모르시는 분 있으세요? 오픈 날에 진짜 일 분 컷으로 완판이 됐대요. 드디어 get도 했어. 컬러가 하나도 부담스럽지 않아가지고 데일리로도 진짜 딱인 것 같아. 흰머리 스타일에는 약간 귀엽고 상큼한 느낌이 나고 약간 성숙한 여자 이미지가 나요. 로즈 컬러 이외에 로즈 이렇게 블러셔로도 바르면은 진짜 인간장비가 따로 없어. 꽉 채워서 바르면은 약간 좀 입술도 도톰해지고 약간 오독동한 명란젓 입술이 돼요. 지속력이 이게 진짜 장난이 아니더라고. 이거 봐. 지속력 장난 아니지? 진짜 넘사벽 아니에요 이거? 진짜 국물도 안 흐르고 진짜 물만 뚝뚝 떨어집니다 지금. 진짜 이게 워터파크 필수템 아니냐? 퍼플 언니가 진짜 틴트계에 진짜 획을 그었어.